조니 조니 예파파, 안녕하세요, 존입니다. 세계에서 제일 비참한 나라가 베네수엘라라고 하는데요. 물가가 일 년에 만 배 이상 오르고 국민들은 쓰레기통을 뒤져서 끼니를 연명하고 대규모 전전사태의 단수까지 일어나기도 했었는데요. 그래서 하이퍼인플레이션 혹은 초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물가는 높고 돈은 휴지 조각이 돼버리니까 한 달 받은 월급으로 커피 사 먹을 돈도 안 되죠. 차에 기름 넣고 돈 세고 있는 장면 보십시오. 기름 제일 많이 난다는 나라가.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다 범죄자로 돌변하고 마약 카르텔까지 생겨가지고 범죄 온상이 돼버리니까 살인율 일 위에다가 인구 구십 퍼센트 이상이 빈민이라는데 오죽하면 옆 나라로 도망을 갑니까, 사람들이. 이게 바로 좌파와 반미의 선봉장인 차베스하고 그 후계자 마두로 때문이죠. 짧게 차베스 마두로. 지도자 잘못 만나면 골치 아픕니다. 정말. 베네수엘라는 스페인어로 작은 베네치아라는 뜻인데요. 천사백구십구 년 아메리고 베스푸치라는 이탈리아 사람이 이름을 졌는데 여기 이걸 팔라피토라고 하는데 이걸 보고 베네치아를 떠올렸답니다. 원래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는데 천오백이십이 년에 스페인의 식민지가 됐고요. 천팔백십일 년에 독립을 선언합니다. 원래 베네수엘라는 석유 매장량이 세계 일 위인 자원부국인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차베스가 집권하면서 석유 강국에서 경제 파탄국으로 몰락해버립니다. 차베스는 새로운 헌법을 제정해서 석유 산업을 국유화하고, 그리고 거기서 벌어들인 오일머니를 무상주택, 무상의료, 무상교육, 연금 및 최저임금 인상, 근로시간 단축, 대대적인 공무원 증원 이런 데 사용합니다. 포퓰리즘적으로다가. 여러분, 포퓰리즘 정치란 대중의 인기를 얻기 위한 정치를 말합니다. 집권하기 위해서 국민들을 위하는 척 속이는 거죠. 정권 유지를 위해서 국가 재정을 낭비하는 거죠. 실제로 이게 효과가 있었는지 차베스는 선거마다 연승을 해서 네 번을 연임하고 십사 년 동안 장기 집권하는데요. 아무로 안 죽었으면 지금까지도 대통령 하고 있었겠죠. 무상복지 해주겠다는데 싫어할 국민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좋아하죠. 지금도 차베스를 벤치마킹해서 공수표 남발할 정치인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집권만 하면 되니까. 결과적으로 차베스는 민주주의를 탄압하고 독재자가 됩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지도자를 잘못 선택한 데 대한 혹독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데요. 얼마나 살기 힘들면 수백만 명이 옆나라로 탈출합니까? 가끔씩 보면 오일 가격이 떨어져서 베네수엘라가 그렇게 된 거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던데요. 베네수엘라만 오일 가격이 떨어졌습니까? 그렇게 환경 탓만 할 거면 지도자가 왜 있습니까? 오일머니로 돈 잘 벌 때 미래를 준비했었어야죠. 산업을 육성한다든가 인적자원을 양성한다든가. 곡간 빼먹듯이 석유만 팔아가지고 돈 생기면 싹 다 닦아 써버리니까 베네수엘라 경제가 붕괴될 수밖에 없었던 건데요. 이렇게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데 차베스, 반미는 또 엄청 열심히 합니다. 미국이 좋게 나올 리가 없죠. 이천십 년대에 들었으면서 미국이 세계가스 혁명을 일으켜가지고 석유 매장 일 위 국가가 되면서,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가 석유 생산을 급속히 늘리면서 석유값이 폭락합니다. 그래서 베네수엘라는 엿이 됐습니다. 석유 팔아야 되는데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마두로가 취한 방법은 돈을 막 찍어내는 거였습니다.
쉽지.
그러면서 베네수엘라 경제는 완전히 맛이 갔죠. 차베스가 시작하고 마두로가 완성합니다. 소는 V인데 실제로는 V가 아니죠. 세금 폭탄에다가 임금 상승에다가 물가를 지 맘대로 낮춰버리니까 기업들은 다른 나라로 떠나버립니다. 아니면 문 닫던가. 거기다가 과도한 복지로 인해서 사람들이 일할 의욕이 다 떨어졌습니다. 특히 차베스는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 등쳐먹고 있다고 선동하는데 나라가 둘로 쪼개져서 맨날 싸웁니다. 한국경제연구원이 지난 이천십구 년 베네수엘라 경제위기에서 배우는 네 가지 교훈이라는 보고서를 작성했는데요. 베네수엘라 경제 파탄의 원인이 뭐냐면은 석유 산업에 편향된 경제 구조, 과도한 복지, 규제 위주의 관치경제, 그리고 공직자들의 부정부패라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나라가 경제 파탄이 났는데 차베스 마두로는 어떻게 아직까지 정권을 유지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포퓰리즘 정치인데 차베스는 쇼통의 대가였습니다. 티비쇼에 매주 생방송으로 출연하고 거리나 대통령궁에서 국민들하고 농담도 하고 노래도 하고 청원도 즉석에서 해결해 주기도 하고, 물론 이런 것들이 독립적으로 나쁜 것은 아니죠. 광고 보고 혹해가지고 물건 샀는데 물건 받고 보니까 후회가 되는, 반품하고 싶은 그런 느낌 같은 거죠. 차베스 마두로가 정권 유지하는 두 번째 비결은 사법부나 선거관리위원을 자기 사람들로 채워넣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오십사 년 전통의 알씨티비 방송국을 폐쇄하는 등 언론이나 군부까지 장악해가지고 정권 교체가 안되게 작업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대기업 자산을 강제 몰수해가지고 자금 확보를 하고 콜렉티보라는 정치 깡패 조직을 통해서 걸리적거리는 것들을 다 제거해버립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차베스가 암으로 죽고 마두로가 집권하고 있는데요. 마두로 다이어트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굶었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팔 년 마두로는 재선에 성공합니다. 부정선거로. 선거 당시 유력 후보들을 가택 연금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야당 지도자 과이도 국회의장이 베네수엘라 임시 대통령임을 선언하고 군사 봉기를 시도하는데요. 국민들 대부분도 마두로 퇴진을 요구했지만 실패합니다. 군 장성급 장교들이 다 마두로 사람이었기 때문인데요. 베네수엘라는 그래서 지금 대통령이 두 명인 건데요. 재밌는 것은 전 세계가 과이도 편과 마두로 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과연 한국, 미국, 캐나다, 유럽, 일본, 브라질 등이 대통령으로 인정하는 과이도와 러시아, 쿠바, 중국, 이란, 북한, 터키 등이 지지하고 있는 마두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차베스가 십 년 전에 삼천사백팔십오 년까지 베네수엘라를 통치해야 된다라고 했다는데요. 베네수엘라의 처지도 참 끔찍합니다. 자, 오늘은 베네수엘라의 포퓰리즘 정치 논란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